주님, 이 시간 내 가슴을 예수의 피로 덮습니다. 내 감정을 예수의 피로 덮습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흉악한 감정들, 모든 더러운 감정들, 모든 악한 감정들 예수의 피로 씻음받을지어다. 예수의 피로 씻음받을지어다. 예수의 피로 씻음받을지어다. 슬픔들은 떠나갈지어다. 절망들은 떠나갈지어다. 두려움들은 떠나갈지어다. 내 감정 가운데 하나님의 안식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담대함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 이 시간 내 배를 예수의 피로 덮습니다. 모든 이기심들은 예수의 피로 씻음받을지어다. 모든 세상 욕구들은 예수의 피로 씻음받을지어다. 모든 정욕들은 예수의 피로 씻음받을지어다. 모든 돈 사랑하는 마음들 예수의 피로 씻음받을지어다. 이기심은 깨어질지어다. 자아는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의 피의 권세로 명하노니 깨어질지어다. 십자가의 권능으로 명하노니 깨어질지어다. 내 배에서 성령이 강수같이 흘러나오게 되는, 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흘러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 사랑하는 마음이 흘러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 용서하는 마음이 흘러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을 귀히 여기는 마음이 내 배에서 충만하게 흘러나오게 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 내 하복부를 예수의 피로 덮습니다. 나의 은밀한 영역을 예수의 피로 덮습니다. 성적인 더러운 것들 예수의 피로 씻음받을지어다. 음란한 것들 예수의 피로 씻음받을지어다. 성적인 모든 범죄들 예수의 피로 씻음받을지어다. 성적인 순결함이 임할지어다. 성적인 아름다움이 임할지어다. 성적인 하나님으로부터는 생명의 권능이 회복될지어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피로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피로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나는 순결한 남자입니다. 나는 순결한 여자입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피로 피로 씻어 정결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피가 나를 정결케 하는 줄 믿습니다. 예수의 피가 나를 정결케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